저기 다리. 어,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
음, 음, 음.
저 다리에 불이 들어왔는데.
에이씨, 안 들어와.
음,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 음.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떠돌입니다. 저희 오늘 또 아, 캠핑 왔어요. 어, 오자마자 장작도 패고 이렇게 난로도 설치도 하고 준비하느라고 무진장 바빴거든요. 이제 장작 떼고 저녁 먹을 준비할 겁니다.
아, 배고파. 남들도 막 먹잖아. 우리도 먹고 싶어.
그러면 저녁 고기 꿀 준비할까?
배고파. 응.
자리도 좀 잡고 해서 자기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
응. 응.
나, 난로 안쪽으로.
그럴 거야.
사진은 맨날 찍어. 음, 써놓고.
간만에 삼겹살을 먹읍시다. 그럼 저, 저기 조그만 난로는 끌까? 자기 안, 그쪽에 있어서 어때?
어, 그래. 나 꺼도 돼.
꺼도 돼?
가스 아끼자.
이제 밥 내려놔도 되겠다.
힘들게?
어.
올려볼까? 불이 약해.
가스가 약해? <laughs> 냄새.
<coughs> 사람 살려!
고기 먹, 고기 먹다 죽겠다 삼겹살 먹다가.
사람 살려주세요. 좀 작게 잘라주세요.
근데 배추를 준비해놓고 고기를 싹 말고, 아, 김, 김장김치 맛있어서 맛이 안 말해져.
슉! 슉! 여기 수주팔봉입니다. 슉!
짠. 음.
간만에 삼겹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음.
고기를
음.
두껍게 썰어기 잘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자기도 나처럼 아껴 먹어.
그씨,
잘라서 먹어.
이씨, 김치를 아껴 먹어야 돼?
음.
그런 거 있잖아, 우리 해외 갔을 때, 응?
음. 음, 그치.
어. 아, 어떻게 그래서 아껴 먹고,
아껴 먹어야지, 없으면.
음, 스프 같은 걸 아껴놨다가 그걸로 먹고, 그래도 좋았는데, 그지?
됐다. 음. 좋았지.
예.
그거 하면 장작 안 넣어도 되니까 편하긴 하다, 그지?
음.
됐다. 연결하면 되겠다, 이제. 좀 많이 열어놓자, 처음에는. 이렇게. 여기다가 펠렛을 더 부으면 돼요. 여기서 잘 때는 여기다가 많이 넣어놓으면 되는데, 오늘은 여기서 잘 게 아니라서.
그렇지. 여기 있는 동안만 펴줘.
음. 와, 이거 봐. 벌써 빨개졌어.
이게, 어, 이 펠렛이 우리가 옛날 작년에도 자보긴 했지만은 진짜 좋아.
어, 세다.
따뜻해.
음.
장작처럼 계속 체크 안 해도 되고 한번 여기다 넣어놓으면은 밤새 따뜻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불이 세니까 따뜻하게 잘 수 있지. 옆에가 다 빨갛잖아. 저기 다리. 어, 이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
음, 음, 음.
저 다리에 불이 들어왔는데.
아이씨. 안 들어와.
음, 영상으로는 안 보이네.
음.
음.
저거, 이거 집게 좀 줘봐.
아우, 이쪽 나오니까 좋다. 음, 거기 너무 더웠어.
불 올라갔다, 너무 뜨거워서.
내가 그래서 이쪽으로 나온 거야. 거기 너무 더워가지고. 옷을 벗어. 좀 저기 할 것 같으면. 더워서 막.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너무 흥행.
그 이거 펠렛 이렇게 하다가 문 여니까 위로 올라온다, 불이?
뭐가? 어, 그리고 열으면 안 돼.
불이 이렇게. 왜? 왜 안 돼?
그 밑에 공기 틀어서 그게 저기 뭐야. 그렇게 돼. 불이 올라와.
다시. 좋게 설명, 멋있게 설명해봐.
어, 나도 원인은 모르겠는데, 공기가 홀로 들어가서 불이 밑으로 타는 거잖아.
이렇게 해야 되네?
이, 타다가 위로 타는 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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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네.
나 신기해가지고.
그, 음,
오, 이게, 오.
그, 저거, 막, 핫팩을 막 비벼놨으면은, 뜨거워졌겠지?
그럼, 따뜻해지지. 어, 비가 계속 와. 어떡해. 어. 저 텐트 어떡해.
집에, 집에 갖고 있어.
집에 가서 어떻게 말해.
말려야지.
저 큰 거를, 무겁고 큰 거를. 텐트도 그렇고, 그 텐트도 그렇고 큰일 났다.
비 와서?
다 젖어가지고.
올 때 갈 때는 비가 오면 안 되는데 <laughs> 갈라니까 아주 밤새 비가 와가지고.